안녕하세요, 불량TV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요, 2023년 무명선수에서 벼락스타가 된 축구선수 탑10을 선정하였습니다. 10위는 브리안 사라고사입니다. 스페인 클럽 그라나다의 2023년은 특별했습니다. 2부 리그 우승을 하면서 1부 리그의 승격에 성공을 한 것이었죠. 그러나 1부 리그는 녹록치 않았습니다. 2023-24 시즌 11라운드까지 단 1승에 머물며 강등권을 헤매고 있는 중, 그 와중에 불과 164cm의 단신 윙어 사라고사의 활약은 단연 돋보이고 있습니다. 2023-24 시즌 현재 공동득점 5위에 랭크되고 있는 사라고사는 빠른 속도의 드리블러입니다. 이 드리블 능력을 살려 지난 시즌 2부 리그에서 무려 7개의 PK를 얻어냈고 수비 가담 또한 매우 적극적인 편입니다. 2001년생으로 아주 어린 선수인데 바르셀로나와의 경기에서 무승부를 이끈 주역 중 하나였습니다. 경기 내내 바르사를 괴롭혔을 뿐만 아니라 충격적으로 경기 시작 17초 만에 골을 넣었습니다. 어린 시절 리오넬 메시를 따라 플레이했고 이젠 비니시우스를 롤모델 삼는다고 말한 사라고사. 이제 그는 라리가의 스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9위는 브라이스 삼바입니다. 2002년 7월 프랑스 클럽 랑스는 노팅엄 포레스트의 골키퍼 1994년생 브라이스 삼바를 영입합니다. 이적료는 약 70억 정도였는데 랑스 팬들은 그의 영입을 환영보단 우려가 많았습니다. 파리네스와 레카라는 걸출한 골키퍼가 이미 있었고 파리네스의 경우 세컨 골키퍼 치고 잘해서 출장수도 상당했기 때문입니다. 삼바는 노팅엄이 승격되자 팀을 나가고 싶다고 피력했고 그 행선지가 된 게 랑스였습니다. 프랑스 리그에서 성장해서 잉글랜드로 갔다가 3년 만에 다시 프랑스 리그로 돌아온 것입니다. 노팅엄을 승격시켰던 그 폼 그대로 랑스에서 삼바는 날아다녔고 프랑스 대표팀에 뽑히는 경사까지 누리게 됩니다. 2023년 10월 아스날과의 챔스 경기에서 그는 7번의 세이브를 기록하며 2대1 승리의 수호신이 되었습니다. 이 다음 경기인 리그앙 경기에선 역시 또 경기 최우수 선수에 선정되며 리그앙 최고의 골키퍼 중 하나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8위는 반젤리스 파블리디스입니다. 그리스란 나라에서 특급 공격수 계보는 과거 사마라스 이후에 찾기 힘들었지만 오랜만에 네덜란드 리그에서 파블리디스라는 공격수가 등장했습니다. 그것도 양발 공격수 말입니다. 재미있는 건 이 그리스 공격수의 성장 배경입니다. 그리스 유스 시스템이 아닌 독일 보쿰 유스에서 성장을 했고 네덜란드 리그 임대를 갔다가 인연이 돼서 알크마르로 이적까지 성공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 시즌 맹활약으로 스타로 발돋움할 뻔했지만 발목 부상을 당하는 바람에 반쪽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절치부심한 2023년 마침내 그는 10경기 13골 1도움을 찍으면서 전성기로 가는 길을 활짝 열었습니다. 1라운드 개막부터 8라운드까지 전경기 득점. 그러나 여기서 우린 의심해야 합니다. 과거 알크마르 소속으로 리그 득점왕을 했던 선수가 빈센트 얀센과 자한 바쿠슈라는 점입니다. 7위는 요나스 빈입니다. 2023년 11월 첫째 주 기준 분데스리가 득점 순위 공동 3위에 랭크되어 있는 요나스 빈은 그야말로 덴마크 국가대표로도 활약을 해주면서 2023년을 자신의 해로 만들고 있습니다. 덴마크 리그를 양분하고 있는 미트윌란과 코펜하겐 중 이 코펜하겐 출신인 요나스 빈은 2022년 리그에서의 준수한 활약을 바탕으로 볼프스부르크로 합류했습니다. 190cm에 이르는 큰 키를 바탕으로 뛰어난 몸싸움 능력, 지능적인 off the ball 움직임, 여기에 활동량을 기반으로 한 수비 가담까지 마치 덴마크판 어린 지루를 보는 느낌입니다. 6위는 아코르 아담스입니다. 나이지리아 공격수들이 갑자기 튀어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프랑스 1부 리그 몽펠리에 공격수 아코르 아담스도 그 대열에 합류할 준비를 마쳤죠. 190cm에 92kg으로 루카쿠를 연상케 하는 피지컬의 소유자인 그는 노르웨이 리그에서 뛰던 선수였고 이적료 없이 몽펠리에가 자유계약으로 영원에 영입한 선수였습니다. 놀라운 건 프랑스 리그로 오자마자 아담스는 10경기에서 7골을 터뜨리면서 리그앙 스타로 떴다는 것입니다. 피지컬도 놀라운데 움직임도 단순히 골만 전념하는 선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공이 없을 때도 지칠 줄 모르게 뛰면서 수비 가담을 해주고 큰 키에 비해서 발밑 또한 탁월합니다. 과거 오코차, 오시멘 등 많은 나이지리아 선수들이 성장했던 것처럼 아담스도 그 뒤를 따를 수 있을까요? 5위는 산티아고 히메네스입니다. 네덜란드 리그에서 아약스가 몰락해가고 있는 가운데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멕시코의 스트라이커 산티아고 히메네스. 2022년 멕시코를 떠나 유럽 무대에 발을 내딘 그는 2023년 리그 11경기에서 13골 3도움을 올리고 있는데 8경기 연속골을 터뜨리면서 페예노르트의 공격 중심에 서 있습니다. 56억이었던 그는 단 1년 만에 몸값이 560억으로 급등했습니다. 토트넘과 레알이 그를 노린다는 이적설이 떴고 특히나 토트넘의 경우 2024년 1월 손흥민이 아시안컵으로 한 달간 떠날 경우 빈 원톱에 제격이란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2022-23 시즌 리그 적응기였다면 이제 히메네스는 멕시코 공격수의 계보를 이을 새로운 스타라는 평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 시즌 페예노르트의 우승의 주역이긴 했지만 그때보다 히메네스의 득점 페이스는 무려 3배 이상으로 솟구치고 있습니다. 4위는 사비우입니다. 18살의 사비우가 2022년 브라질 리그에서 주목을 받을 때 그는 미래의 브라질 최고의 차세대 스타가 될 것이란 얘기가 나왔고 아스날이 그를 원했지만 사비우는 프랑스 트루아로 이적합니다. 트루아는 맨시티의 모 그룹인 시티 football 그룹이 있는 팀 중 하나였고 여기에서 활약이 이어진다면 맨시티로의 이적도 충분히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2022년 임대로 간 아인토벤에서 유럽 무대 적응기를 거친 뒤 2023년 스페인 지로나로 다시 임대를 간 사비우. 이 독특한 성장 스토리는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지로나가 놀라울 정도로 스페인 라리가를 뒤흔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리그 1위 사비우는 리그 12경기에서 3골 4도움을 올리면서 지로나를 창단 97년 만에 최대 전성기로 이끌고 있습니다.
3위는 에반 퍼거슨입니다. 2005년 웨인 루니 이후에 한 해 프리미어리그 10골을 넣은 10대 선수가 된 에반 퍼거슨. 2004년생으로 이제 19살인 그는 아일랜드에 떠오르는 신성 공격수입니다. 188cm의 큰 피지컬을 가지고 있고 여기서 뿜어져 나오는 신체 능력이 상상 이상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상황에서 클러치 능력이 상당히 좋은 선수. 지난 시즌 6골 2도움을 기록한 그는 이번 시즌 초반부터 몰아치고 있습니다. 2023년 프리미어리그에서 뛰고 있는 10대 선수들이 기록한 골은 총 23골, 이 중 브라이튼 선수가 무려 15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퍼거슨은 이미 2023년 여름 맨유가 재능을 알아보고 영입을 추진했습니다. 하지만 퍼거슨이 맨유의 제안을 거절했죠. 그러자 맨유는 대신 라스무스 회이룬을 영입했습니다. 맨유를 거부하고 브라이튼에 남은 퍼거슨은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2위는 빅터 보니페이스입니다. 아프리카 선수들의 약진이 두드러져가고 있는 가운데 보니페이스 또한 레버쿠젠 소속으로 사비 알론소 감독의 픽을 받은 공격수입니다. 이 선수가 발굴된 과정은 운명에 가깝습니다. 18살 때 어머니가 사망하고 두 번의 십자인대 부상으로 끔찍한 우울증에 시달렸던 보니페이스. 그는 술에 찌들어 살았을 정도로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기회가 찾아온 건 2022년 벨기에 1부 리그에서 48년 만에 1부 리그 승격을 이룬 생질루아즈는 2022년 노르웨이 리그에서 뛰던 보니페이스를 구단 역대 최고 이적료 85억에 영입을 합니다. 더 대박인 건 이 나이지리아 공격수가 벨기에 리그로 오자마자 리그와 유로파를 종횡무진 누비면서 시즌 23골을 터뜨린 것입니다. 유로파 득점왕을 유럽팀들이 놓칠 리가 없었고, 그리고 그는 곧장 레버쿠젠으로 향했습니다. 개막 3경기에서 4골 2도움을 기록했죠. 9월 A매치 직전까지 모든 경기에서 공격 포인트를 올린 것입니다. 리그 10경기에서 7골 5도움으로 빅리그 데뷔 10경기 만에 그는 슈퍼스타가 되었습니다. 대망의 1위는 세루 기라시입니다. 이미 불량TV를 통해서 2023-24 시즌 가장 핫한 선수 중 한 명으로 계속 언급된 기라시는 독일 분데스리가 이제 2년차입니다. 해리케인에 이어서 분데스리가 득점 2위에 랭크되어 있는 이 주목을 받고 있는 골잡이는 갑자기 확 유명세를 타기 시작했기 때문에 다른 팀이 영입 가능한 buyout 금액이 불과 247억입니다. 그의 시장 가치가 이미 560억을 돌파하고 있는 가운데 많은 클럽들이 일단은 247억을 들고 이 선수를 영입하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다는 소리. 이 정도 금액이면 프리미어리그 하위권 팀들도 일단은 찔러볼 수 있습니다. 그동안 릴, 쾰른, 아미앵, 스타드 렌 등 뛰었지만 두 자릿수 득점을 올린 것은 2020-21 시즌과 지난 시즌이 전부였습니다. 이제 기라시의 재능이 만개하고 있고 이제 다음 시즌 기라시의 흥선지에 많은 축구팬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말썽적인 이미지를 가졌으며 국내 리그에선 탑을 찍었지만 해외 리그로 가서 실패했던 악마의 재능 한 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